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이십 가지입니다. 힘차게 빡기 전에 여기는 예, 교회입니다. 어, 사실 지금 체력도 모든 게 다 바닥이 나서요. 지금 장난이 아닌데 어, 아내한테도 미안하죠. 또 딸내미가 어제 발표회를 되게 잘했어요. 어린이 발, 발표회 잘하고, 근데 감기가 심해가지고 애가 좀 그런데 제가 지금 다음 주에 대표기도문 또 대표기도를 해야 돼서 또 대표기도문 작성도 해야 되고 또 선교 준비하느라 콘티도 완성시켜야 되고 아, 그 외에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끝이 안 나는 이 <laughs> 예, 전투를 하고 있는데 어, 어차피 인생은 우리가 살게끔 이렇게 주어졌고 이유가 있다고 믿는 거죠. 저는 이제 주말에는 제가 또 이제 신앙적인 얘기를 좀 하니까요. 크리스찬이니까 어, 분명 저는 그 진짜 감사한 거는 만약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던져진 현존재라 그러면 그렇다면 인생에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 있는 것 같지만 어차피 다 비료로 돌아가거든요. 뭐 이름을 남긴다 하는 것 같지만 글쎄 모르겠습니다. 상대적인 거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진짜 누군가 우리를 창조했고 이 우주에 근원이 있다면, 창조자가 있다면, 이 우리를 만들어진 이유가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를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되고 그 이유가 있는 거고, 죽음 이후의 세계, 진정한 정말 하나님 나라가 있다면 정말 지금의 삶이 가치가 없는 게 아니다. 엄청난 가치가 있다. 그래서 어, 지옥이라는 거를 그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누가 지옥이 왜 있는가? 지옥이 없으면 악이, 최후, 최후의 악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악이 왜 악을 해봤자 마음껏 악을 지어봤자 상관없으니까. 죽으면 다 똑같은 걸로 돌아가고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라면. 그러나 반드시 죽음 후엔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사는 게 달라져야 되는 거죠. 여기에 잠언, 오늘 솔로몬 잠언 이십일 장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게 요즘 저 나라에 대한 기도도 그렇고 많잖아요. 법을 올바로 시행하면 의인은 기뻐하고 악한 자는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말씀 그대로 보자는 거예요. 법을 올바로 시행하면, 이게 되게 중요해요. 어, 의인은 기뻐하고 의인들은 기뻐하는데 악한 자는 두려워해요. 올바르게 시행되니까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저도 제가 몰래 몰래 뭐 차를 운전하는데 신호를 위반하고 많이 그랬어요. 사실 너무 부끄러운데요. 그러면 저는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어, 찍힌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벌, 법이 올바로 시행이 되는 순간 저는 그냥 죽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스스로가 아는 거예요. 남들은 모를지언정. 사람을 속일 것 같아도 하나님 못 속인다. 그 다음에 거짓 증인은 망하고 그의 말을 듣는 자도 영원히 망할 거라 그랬어요. 거짓 증인은 반드시 망하고, 근데 그 중요한 건 그의 말을 듣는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 분별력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어느 쪽에도 시, 치우치지 않고 말씀대로 중심, 어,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도 어딘가 세뇌돼서 선동돼서 넘어지면 영원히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악인은 뻔뻔스럽게 행동한다. 뻔뻔하게. 정직한 사람은 신중히 행동한다 합니다. 악인은 뻔뻔해요.
정말 죄를 지어놓고도 화인 맞은 심령인 것처럼 뻔뻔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말려가지 않도록 세상이 이러니까 우리도 똑같이 간다가 아니에요. 우리는 여호와를 거스르는 것은 그 어떤 지혜, 통찰력, 계획으로도 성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게 우리의 어떠한 지혜와 통찰력과 계획을 아무리 세워도 반드시 실패한다. 전쟁을 대비하여 말을 준비해도 당시에는 말이 중요하니까 예를 들어 총탄, 탱크, 핵을 준비했다 해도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반드시 승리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나라의 통치자의 주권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억울하고 힘들고 싫겠지만 통치자의 그걸 함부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권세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기도로 악을 내가 갚겠다고 하지 말라고 나와 있거든요. 하나님 갚을 도록 기다려라. 하나님께 맡겨라. 어, 되게 중요한, 제가 힘들 때마다 그거예요. 회사에서도 힘들 때, 뭐 때문에 힘들, 억울하고 힘들면 내가 이 모욕을 갚으리라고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려라. 그리하면 그분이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막 뭐 힘들겠죠. 하지만 크리스찬이라면 다릅니다. 내가 이 모욕을 갚, 직접 갚으리라 하지 말고 여호와를 때를 기다려보면요, 최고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 언제가 될지 우리 뜻은 시간과 다르, 다를 수 있지만 되게 지금 저도 너무 살면서 억울하고 숨막히고 힘든 것들이 막 오는데 생각해보면 저도 누군가를 억울하게 많이 했고 힘들게 했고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 누군가 저를 받아줬기 때문에. 사람을 하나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온 마을이 저를 길러온 거예요. 저희 어머니 부모님부터 제 아내와 아이들과 모든 사람들이 인내해 준 거예요. 선생님들과. 그러니까 아, 오늘도 주저리저리 얘기했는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산더미 같은 일들이 있을 때 한번 돌이켜 보려고 합니다. 이걸 쳐내면 나면 또 어차피 또 올 텐데 뭐가 기쁨이 있을까? 그러니까 바쁘면 무조건 좋은 건가? 아니다. 날 돌아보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의미가 뭐고 내가 삶을 어떻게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고 음, 반드시 하나님 뜻이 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힘차게 자 보겠습니다. 일, 칠, 구, 사람 돈도 지롭고 거룩한 월 삼 초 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 얻었다. 삼 아들 딸 어릴 적부터 인격적 만나서 자기 찾아 끄다. 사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지 않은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산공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가 있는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정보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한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아들 딸 창의 능력 공감력 기르듯 놀아주고 전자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 됐다. 십팔 주식 부동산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 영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돌려고 들은 세상과 팀이 넘쳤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 모두 긍정하고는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됐습니다. 저도요 생각해보면 내 경험도 소중하지만 경험 외에 또 일이 생길 수 있고요. 지금도 이 수도 없이 많은 일들이 저도 앞으로 일월, 이월 막 출장에 온갖 복잡하고 힘든 일들이 넘치게 많거든요. 전문성을 기르고 싶은데 그러기엔 너무 일이 사실 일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토할 지경이에요. 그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도망가고 싶을 정도인데 이걸 어떻게 쳐내야 되고 감당해야 될까? 근데 제 인간적인 염려로는 힘든데 이걸 막, 막 맡겨보면 이상하게 풀어져가는 게 보일 겁니다. 달라질 거예요.
그걸 기다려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인간에게 답을 찾지 마시고 가장 큰 지혜, 사람의 가장 하나님의 가장 큰 미련한 게 사람의 가장 큰 지혜보다도 뛰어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신이라면 신은 모르는 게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신을 알게 되면 달라집니다. 정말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진짜 제가 할 수 있는 인간 능력 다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겸손히 엎어지는 게 제일 큰 답이고 위로와 평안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에 진짜 안식, 참된 안식과 평안 주시고 주께 맡기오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주님의 뜻을 이루어주시고 승리케 하옵소서. 하나님께만 마음을 쏟아냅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크리스티나 파프님 감사하고 우리 어, 지미추님, 그다음에 어, 휴먼 시그널님 댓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에스팜님도 그렇고 최상원 집사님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